우리나라에 웬만한 하이퍼카들 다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 원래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거 몰라요. 여러분도 혹시 알아요? 이런 거 내가 모르잖아요. 야, 나 이거 얘기한다고 막 잡혀가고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또 또 또 엄청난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슈퍼카는 지겹다, 하이퍼카에 대해 이야기해달라고 뭐 가끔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한번 하이퍼카에 대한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떤 주제냐? 국내에는 과연 하이퍼카가 어떤 게 들어와 있고 과연 어디에 주차가 되어 있으며 과연 누가 샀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야, 나 이거 얘기한다고 막 잡혀가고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아, 설마요.
이거 원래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거 몰라요. 여러분도 혹시 알아요? 이런 거 내가 모르잖아요.
아니, 이거 사실 얘기 안 하려고 하다가 궁금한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일단.
우리나라의 하이퍼카, 여러분도 우리나라 하이퍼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그 우파티비에 나온 구일팔 스파이더랑 뭐 라페라리 아페르타도 한번 나왔고.
그치? 음?
코닉세그가 있다는 얘기를 어디서 주워 들었는데.
아!
음. 근데 여러분들 진짜 우리나라에 웬만한 하이퍼카들 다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하이퍼카를 타려고 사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냥 소장해놓고 그냥 이런 거 있죠. 진짜 돈 많은 분들은 우리랑 화폐 가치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 보통 장난감이나 좋아하는 물건 있으면 이렇게 다이캐스트처럼 이렇게 모아놓잖아요. 그죠?
네.
그거랑 똑같이 그냥 하이퍼카를 수집해서 <laughs> 그냥 주차장에 세워놔. 그런 개념이에요. 그리고 하이퍼카는 사실 타고 다니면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 출시했던 거 그대로 가지고 관리해서 나중에 보통 중국이라든지 해외에 그 프리미엄을 얹어서 팝니다. 라페라리 같은 경우 출시가가 한 십오억 정도 했는데 프리미엄 붙어서 뭐 이십억, 삼십억까지 올라간 경우가 사실 그런 경우도, 그런 라페라리도 보관하고 막 백 킬로미터 뭐, 뭐 한 오백 킬로미터 미만, 걔네들 천 킬로미터만 넘어가도 가치가 한 쭉 떨어져요. 막 오억에서 십억 팍팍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세워놓죠. 그리고 가끔 타실 때도 사실 있어요. 왜냐하면 차라는 게 주행을 해줘야지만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가끔 한번 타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어, 자는 시간 새벽에 몰래 그냥 거의 외곽에 잠깐 한번 돌고 오는 그런 경우에만 돌아다니기 때문에 사실 많이 없는 거죠. 그리고 사진이 올라와도 그 비서들이 이제 한창 눈팅하면서 그런 사진 올라오면 바로바로 삭제 요청해서 삭제를, 사진을 삭제를 합니다. 사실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웬만한 차는 다 있다. 아까 우리 문파카 얘기했던 대로 부가티 베이론, 그 다음에 코닉세그, 뭐 구일팔 라페라리. 라페라리는 국내에 두 대인가 들어와서 정식으로 들어왔고, 어, 구일팔 스파이더는 한 네 대, 다섯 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부가티 시론도 한 대 들어왔습니다.
실원이 있어요?
이거 아마 공개가 안 되겠지만 이제 공항을 통해서 사실 들어온 지는 꽤 됐어요. 한 사, 삼 개월인가 정도 됐고 아마 조만간에 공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이거는 뭐 다른 직수업체가 아니라 다른 데서 들어왔으니까 아마 그 직수업체 되게 많잖아요. 뭐 에이원, 제이앤제이, 에이피, 뭐 도르 뭐 등등 뭐 다 둘도 다 친하니까. 하지만 그런 데도 있지만 정말 회장님들 중에 뭐 대기업 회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 개인 그 비서분들이 직접 그 수입해서 그냥 몰래 조용히 들어옵니다. 거의 다 있어요. 부가티 시론도 최근에 들어왔고 코닉세그도 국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센테나리오도.
아, 센테나리도 있고, 어, 피원이라고 여러분들 알아요? 맥라렌의 전설적인 하이퍼카?
어? 라페라리 구일팔 피원.
그치, 그거랑 해서 피원. 그거는 이제 평창동의 모 건물에, 어, 주차가 되어 있죠. 피원이랑 거기에, 아, 피원이랑 에프 사십, 페라리 에프 사십이라고 되게 비싼 페라리 있어요. 그 좀 이렇게 못생기긴 했는데, 그게 저기 평창동 고급단지, 그 왜, 왜 못 보냐?
와, 그게 국내에 있어요?
거기 차 타게 내려가가지고 보통 그 따로 관리해, 룸 안에. 저는 이게 눈으로 보고는 왔는데, 어, 촬영하고 싶은데 못했어요. 어쨌든 거기에 피원이 주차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마세라티의 한정판 그 하이퍼카 있어요. 혹시 뭔지 알아요? 마세라티 한정판?
발할라? 그건 컴스카잖아요.
그건 애스턴 마틴이고, 그거 말고 저기 마세라티의 엠씨 포틴가?
아.
그 엠씨 맞지?
예, 예, 맞, 맞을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우리나라에 있다가 중국으로 수출 가려고 했는데 한번 뽀개졌다가 지금, 어, 나간 걸로 사실 알고 있는데,
파가니도 있나요?
파가니도 있었다가 일본으로 수출 나갔죠. 근데 우리나라가 하이퍼카가 그렇게 유명, 인기가 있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보통 가장 하이퍼카 수출 많이 나가는 데가 어디냐면 일본이에요. 우리나라에 있던 그 파가니도 아마 오억인가에 파가니 존다, 어, 파가니 존다 오억인가에 해외 수출이 나갔다가 거기서 좀 비싸게 거래가 돼가지고 나간 경우가 있고, 람보르기니 레벤톤이라고 알아요, 여러분들?
오억이요? 어, 무르시엘라고 하이퍼카 보잖아요.
하이퍼카. 그게 이천칠 년도, 아직도 이천팔 년도구나. 아직도 기억나요. 그게, 어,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가 결국 판매되지 못하고 일본으로 다시 재판매가 된 그런 사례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이제 나갔다는 소리도 있고 국내에 이제 다시 몰래, 어, 전시대. 왜냐면 워낙 이슈를 끄는 차니까 슈퍼카도 이슈가 끌지만 하이퍼카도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나라에 이제 웬만한 슈퍼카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피원은 평창동, 어, 근데 돌아다닐 수 없어요. 그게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주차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지?
테스타로사.
테스타로사 맞지?
그거, 예, 모터쇼에서, 모 모터쇼에서 봤죠.
어, 어, 그것도 우리나라에 있고, 람보르기니 디아블로, 뭐 람보르기니 쿤타치, 진짜 관리 진짜 잘 된, 아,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있습니다.
어, 쿤탄치? 이십오 주년?
정말 생각지도 못한 하이퍼카들이 다 있는데, 우리나라에 저기 평창동 그리고 뭐 저기 그 고급 단지에, 뭐 고급 아파트 단지에도 없어요. 왜냐면 눈에 띄니까 보통 이제 개인 주택 같은 데는 지하 차고에다 혹은 회사 이 건물 밑에 카바 씌워놓고 대부분이 있는 거죠. 그럼 이 차를 누가 사느냐? 누가 살 것 같아요?
회장님.
아, 물론 회장님들도 많이 삽니다.
회장님.
하지만 회장님도 많이 사지만 그냥 돈이 좀 있으신 분들, 그냥 생각지도 못하고 어, 이런 분들이 사나라는 분들도 사실 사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좀 돈이 많은 분들 사실 많아요. 눈에 띄지 않게 사시는 분들도 사실 있어서 그냥, 그냥 개인적으로 회장님들이 물론 돈 있는 사람 사겠죠. 하이퍼카를 사는데. 근데 생각지도 못하는 분들 사실 사서 그냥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던지 아니면 조용조용히 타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를 왜 살까요?
보기 좋으라고?
보기 좋으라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렇게 전시하는 이유도 있지만 가장 큰, 가장 큰 이유는 그냥 그런 그 내가 이걸 소유했다라는 그런 그 만족. 아, 타지도 않아요. 그런 분들은 차를 우릉창창 막 그냥 다 사. 샀다가 물론 뭐 케바케죠. 그런 분들도 있고 그냥 안 사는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사시는 분들은 그냥 소장해서 세워놨다가 나중에 그냥 한 십 년 묵혀놓고, 여러분들 와 이십억짜리를 십 년 묵혀놓으면 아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그분 뭐 화폐 쓸리니까 묶여놨다가 프리미엄 받고 이렇게 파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평생 소장하는 경우가 되게 솔직히 많대요. 그분들이 뭐 일, 이십억 벌려고 사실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평생 소장하는 게 많아서 잘 매물로 안 나와요. 그리고 보통 이제 그런 차들은 그분들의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다 판매가 되기 때문에 외부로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특이하게 하나 나왔던 게 구일팔 스파이더가 하나 딱 나온 적이 있었어요.
국내에서요?
네, 그때 그 모, 모 회장님한테서 구일팔 스파이더가 딱 한 대 그때 나온 적이 있어요. 저도 그때 아는 다른 회장님이 그거 살까 말까 저한테 고민한다고 물어봐가지고 그게 아직도 기억나요. 근데 제가 무조건 사라 그랬거든요. 근데 안 샀는데 어, 가치가 올라가지고 그 회장님이 이제 땅치고 후회했다는 그, 그 기억이 나네요. 어쨌든 오늘 하이퍼카 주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어때요? 좀 주제 주설 수가 없긴 하지만 정리를 해보면 국내 웬만한 하이퍼카는 다 있고요. 정말 뜻하지 않게 하는 분들도 사실 사고, 마지막으로 왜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도대체 왜냐면 성능으로만 따지면 슈퍼카보다 더 엄청나진 않아요. 그쵸? 하지만 그 차만의 가치를 위해서 사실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맥라렌 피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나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 세나도 있는데 세나보다는 아마 피원을 찍는 게 더 대단하지 않을까.
세나는 그렇죠.
어, 피원 진짜 요거 찍으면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꼭 찍을 수 있게.
하이퍼카를 사신다면, 살 수 있다면 어떤 거?
아, 저는 여, 여러분들은 하이퍼카 어떤 거 보세요? 어떤 거 사고 싶어요?
끝판왕 부가티 아닐까요?
부가티도 정말 이쁘고 좋은데 내가 만약에 진짜 하이퍼카를 산다면 저는 라페라리, 어, 페라리 하이퍼카나, 아니 람보르기니.
오.
근데 의외로 람보르기니 하이퍼카가 조금 약하긴 해.
왜냐면 아벤타도르 위에 그냥 조금 바꾼 게, 예.
그래, 어, 센테나리도 약간 그런 느낌이고 레벤톤도 사실 그랬고, 근데 라페라리는 그냥 완전 다른 모델이니까 라페라리나 아니면 코닉세그, 어, 코닉세그.
아.
그러니까 파가니 존다도 이쁘긴 한데 너무 진짜 그거는 좀 미래지향적이고, 코닉세그
코닉세그 그 문만 해도 아무나 따라할 수 없어요.
그냥 이게 앞에 있으면 이렇게 열리잖아요. 이렇게. 아, 이, 그것도 열리는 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좀 힘들게, 보통 어, 우리 그 람보르기니 이거 따라한다고 좀 그 튜닝이 있어요. 실제 나도 그 옛날에 알팔 탈 때 해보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열리냐면, 문이 아베를 열리면 열어, 열어봐야겠지만 자동으로 이렇게 쓱 열리잖아.
네.
근데 그 밖에서 튜닝한 거는 문을 이렇게 옆에 있으면 이렇게 딱 이렇게 올려야 돼. <laughs> 좀 허접해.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당겨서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야. 근데 코닉세그는 이렇게 자동으로 유압식으로, 와, 키로도 열려.
키로 열지 않나요? 키로 막 트렁크 열고 엔진룸 열고 막 막.
걔는 앞, 뒤, 양쪽 다 자동으로 열리던데.
그러니까 와,
네.
와.
그냥 진짜 코닉세그 한번, 물론 우리나라에 조만간 코닉세그가 들어오긴 합니다. 그때 기회가 되면 제가 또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 제 드림 카는 라페라리나 코닉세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하이퍼카가 뭔지 뭐 댓글 달아주시면서 한번 대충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떤 하이퍼카를 제일 좋아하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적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이퍼카가 뭔지 그거 한번 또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또 재미난 영상 멋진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입니다. 우바.